2월 7일 새벽 예배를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 아침에 깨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소중함을 믿습니다. 이 소중한 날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며 오늘도 반복되는 일상 가운데 감사의 제목을 발견하게 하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해야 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감사의 마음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모든 것을 감사한다는 말로 뭉뚱그리지 말고 오늘 마주치는 하나하나를 낱낱이 지명하여 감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302장 1절 2절을 찬양하겠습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밧줄을 길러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따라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건져가라.
에베소서 4장 7절에서 8절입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아멘.
특별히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기여하는 사람으로 사용하여 주시는 사람, 어떤 사람일까요? 우리는 보통 내가 많은 것을 가져야지, 그리고 나에게 많은 것이 주어져야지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신다, 또 내가 건강해야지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신다 생각하지만 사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가 약하고 연약하고 가진 것이 없고 내가 부족하고 그리고 내가 아프기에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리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지평이 넓혀지더라. 이것이 바로 성경의 역사요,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런 영적 성숙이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의 공통점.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영적 성숙하여 하나님 나라에 기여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보시고 기뻐하시며 사용하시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 있다면 무엇인가라고 하는 질문을 오늘도 우리가 3일째 묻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영적 성숙하여 하나님 나라에 기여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첫 번째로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 자신의 은사를 발휘할 줄 알아야 한다. 이 은사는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잘할 수 있는 것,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선물이 발휘될 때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할 수 있고 또 우리가 보람됩니다. 너무너무 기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 평생 저와 여러분들의 은사를 발견하고 발휘하는 인생이 되실 때 우리는 영적으로 성숙하고 또 하나님 나라의 지평을 넓혀갈 수 있다. 두 번째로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예, 천사의 마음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섬기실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사, 자기 만족의 도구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 주변의 이웃을 여러분 온전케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살려주셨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온전케 하다. 이 뼈가 어긋나 있지만 이 뼈를 제자리에 맞추어 제 기능을 하도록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만들어 주신 거예요. 구원해 주시고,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을 성숙해 하시고, 그리고 그 성숙과 은사를 통하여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회복해 하시는, 따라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그들을 천사의 마음으로 섬기실 수 있어야 한다. 오늘은 세 번째로 우리가 이것을 통하여 영적으로 성숙해 갈 수 있다. 그것은 자신을 넘어 공동체를 세울 때 우리는 영적 성숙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 한번 이 제목만 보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내가 어떤지 간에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리고 영적 성숙의 도상에 있어 나는 공동체를 세워가는가? 나는 나의 은사를 통하여 우리 교회 공동체를 세워가는가? 나는 나의 은사를 통하여 나를 부르신 이 직장과 가정과 부대를 세워가고 있는가? 그런 질문을 우리가 먼저 던지실 수가 있어야 한다. 그리고 이 도상 가운데 우리는 영적으로 성숙해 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에베소서 4장 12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십니다. 여기 보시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운다. 나는 나의 은사 그리고 나의 섬김을 통하여 나는 나의 공동체를 세워가는가? 또 그리스도의 몸을 나는 세워가는가? 이 세우다가 빌드라고 되어 있습니다. 빌드, 빌딩. 우리 교회의 지붕의 역사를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청년교회에서 제가 늘 본당에 오면 생각나는 게 항상 여름에 또 물이 새고 그냥 뚝뚝 떨어져서 이 다라이를 한 10군데 갖다 놔야 됩니다. 어떤 방법을 해도 이 물 새는 게 잡히지 않았습니다. 또 겨울에도 눈이 오면 이 눈이 녹아서 겨울에도 새는 것이죠. 그래서 여름에 되면 곰팡이가 여기 위에 쓸어서 그냥 이 곰팡이가 번식되어 가는 거예요. 또 코로나 시절에 이 또 교회 본당을 사용하지 않으니까 그냥 그래서 여기 올라가서 그 락스 물로 해서 이 락스로 이 지우는 거예요. 이 머리에 온 곰팡이가 떨어지고, 그리고 거의 지금도 생각해 보니까 조금 더 조심해서 했는데 이 락스물을 거의 마셔가면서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붕을 어떻게 고치고 아예 지붕을 씌우는 대공사를 한 것이죠. 이 공사를 누가 했냐면 우리 그때 당시 이 시설과장 소령분이 계셨어요. 이분은 교회를 나오는 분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교회에 아주 호의적으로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자기 일처럼, 그때는 누가 도와주는 사람도 없었어요. 누가 신경 써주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아무도 없는 가운데 그 누군가를 통하여 우리 교회의 지붕의 공사가 시작이 되고 또 완성이 되었고, 그리고 이 지붕이 이 파란색으로 이렇게 덮였지 않습니까? 정말 아주 적절하게 이 교회의 본체와 천장이 일체감을 가지는 이 공사가 세워져 갔다. 전 지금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누군가 많이 가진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역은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작고 작은 전혀 계획이 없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우리 교회의 사역이 이루어지더라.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사역의 놀라운 전개가 아닙니까? 약하고 연약한 사람을 통하여, 그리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공동체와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개입하시고 도와주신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내 자신이 약하고 연약하고 아프다 할지라도 오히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에 개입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그런데 나는 나에게 주신 은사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몸을 나는 세워가는가? 반대가 무엇입니까? 파괴하는 것이죠. 주의 몸된 교회를 세워갈 때 그때 비로소 교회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의 몸된 교회를 우리가 세워갈 때, 그리고 섬김의 실천에 봉사를 할 때 우리 스스로가 끊임없이 물어야 할 질문이 있는데, 나의 섬김을 통하여 우리의 공동체가 좀 더 튼튼하고 아름답게 세워져 가고 있는가? 나 자신에게 끊임없이 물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서 우리가 사역한다고 하면서 우리가 상처를 준다면, 오히려 공동체를 흔든다면 사역의 모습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누가복음 22장 31절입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자, 이 베드로의 타락 전 예수님께서 경고하시는 것이죠. 사탄이 너를 흔들고 요구하고 있구나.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무슨 생각을 했냐면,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도 이 사탄이 그를 흔들려고 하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경고하지, 하물며 우리는 어떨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경고하신다. 우리는 늘 경계해야 한다. 나라고 하는 존재도 언제든지 흔들릴 수 있는 존재다. 나라고 하는 존재가 언제든지 우리 공동체를 흔들 수 있는, 여러분, 내가 어떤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다. 항상 우리 배후에서 사탄이 우리를 흔들려고, 자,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도 이 사탄이 이 베드로를 통하여 흔들려고 한다. 하물며 우리는 어떨까? 항상 경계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약하고 연약하고 아프기 때문에 오히려 나는 작아지고 내 능력은 작아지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이 돼요. 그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근데 내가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요. 착각을 하죠. 오히려 그것 때문에 공동체를 흔들려고 한다면 그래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 되어야 하므로 공동체를 세워가기 위해서 동시에 배워야 할 중요한 레슨, 우리 에베소서 4장 16절을 보실까요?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니라. 자, 여기에 보시면 사람의 몸은 네트워킹의 표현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손가락이 아파도 온몸이 아픈 거예요. 그때 병이 들었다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잘 연결되고 소통되는 것이 건강이다. 건강한 몸이 건강한 활동의 생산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좋은 소통과 교제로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무엇보다 영적 성숙이 중요하다. 영적 성숙이 무엇인가? 예, 자신의 은사를 발휘하고 천사의 마음으로 섬기며 자기 만족의 도구가 되어서는 안 되고 우리에게 주신 은사로 공동체를 세워가야 한다. 공동체를 세워가는, 그리고 늘 자신에게 경고하는, 흔들리면 안 돼. 사탄이 오늘도 나를 흔들리고 하는 이 상황에서 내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여야 한다고. 에베소서 4장 15절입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 같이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다. 자, 그리스도에 이르도록 자라가야 한다. 예수님을 닮아가야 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사생관으로서 우리의 죽음의 순간은 우리에게 찾아올 죽음이죠. 이 죽음의 순간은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과 인격이 예수님을 완벽하게 닮은 순간이다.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지금 저와 여러분들은 닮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난 부분도 있고 <coughs> 부족한 부분도 있지만 여러 가지 그 어떤 사건과 그리고 상황을 통하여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만들어 가신다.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면 아무것도 우연은 없다, 이 말이죠. 그분이 오늘도 우리를 만들어 가신다. 오늘도 우리는 그리스도에 이르도록 우리는 닮아가고 자라가고 있다. 그리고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는 그 와중에 우리를 예수님으로 닮아가게 하는 두 가지 요소가 있는데, 첫 번째로 사랑 안에서, 말씀을 한번 띄워줄게요. 에베소 4장 15절 보시면 사랑 안에서 러브가 나옵니다. 러브. 그리고 true, 참된 것을 행함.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러브와 true로 오늘도 우리를 만들어 가신다. 사랑과 참된 것. 우리가 하나님의 길, 이 진리에서 이탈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때로 책망하십니다. 충고하십니다. 그러나 사랑 안에서 책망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를 책망도 하시고, 그래서 우리를 충고하시고, 그래야 건강한 성숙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영적으로 성숙한 존재가 되기 때문에 이 건강한 성숙을 통해서만 하나님께서 쓰시는 일꾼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우리 모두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한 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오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한 주부가 길을 가다가 고등학교 동창을 만났답니다. 뭐 반가워서 이렇게 얘기하다가 그 동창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들었니? 영주야 들었니? 뭐? 우리 고등학교 때 수학 선생님 돌아가셨대. 깜짝 놀란 것이죠. 그 수학 선생님 기억나냐고. 아, 기억하지. 그 선생님이 돌아가셨다고. 그러면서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 선생님이 우리 고3 때 우리 담임이지 않았냐고. 항상 우리 사진을 이렇게 반 전체 사진을 다니면서 우리를 이렇게 하고, 그리고 몇몇 아이들 그 사진에는 이 동그라미를 쳐놨다고. 그 동창이 묻습니다. 왜 동그라미 쳤을까? 그 선생님은 항상 우리 사진을 다 가지고 다니면서 우리를 항상 이렇게, 근데 몇몇 아이들 그 사진에는 동그라미가 쳐져 있었다. 그래서 이 영주가 얘기하는 겁니다. 그 동창생한테, 뭐 뻔하지 뭐, 우리가 찍힌 거지. 너나 나나 다 동그라미 있었는데 우리 그 선생님한테 찍혔지 뭐. 그래서 우리가 그 선생님한테 얼마나 우리가 시달렸고 우리가 고생했냐, 이런 뜻이 포함된 것이죠. 우리가 찍힌 거지. 그리고 헤어지고 집에 왔습니다. 집안을 청소하다가 우연히 이 고등학교 때 여러 가지 이 물품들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 교지가 있었답니다. 그 교지를 이제 읽다 보니까 그 돌아가신 수학 담당하시는 또 고3 때 담임 선생님이 썼던 글 하나가 평소 같으면 넘어갔을 거예요. 근데 그 선생님이 돌아가셨다는 겁니다. 근데 그 선생님 글이 있는데 그 선생님의 글을 보고 이분이, 이 주부가 된 이분이 그냥 이 마음속이 무너졌답니다. 그리고 펑펑 울었다는 거예요. 제가 그 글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수학 선생으로 수학의 모든 기호 중에서 동그라미를 가장 좋아합니다. 이 원만하고 뭐가 없는 둥금은 나의 학생들, 제자들에게 내가 기대하는 인격의 목표입니다. 나는 내 제자들이 공부만 잘하고 수학만 잘하는 학생으로만 사회에 나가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나는 그들이 동그라미처럼 원만한 인격의 소유자가 되어 이 사회 속에 나가 기여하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읽고 그 선생님이 왜 그랬는지, 나에게 왜 그랬는지 이해가 되더랍니다. 갑자기 마음이 무너져 이 눈물이 뺨을 타고 흐르고 독백을 하게 된 것인데, 그러셨군요. 그래서 저를 꾸중하시고 책망하셨군요. 선생님의 마음을 알겠습니다. 동그라미를 좋아하시던 선생님, 이제라도 저는 동그라미 제자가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동그라미 친 학생들, 이제 그 의미를 알겠다. 몰랐을 때는 찍혔다고. 그래서 선생님이 우리를 괴롭히고 선생님이 우리를 힘들게 한 거라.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학생들에게 기대한 동그라미를 좋아하는 선생님, 뭐가 없는 둥금, 학생들에게 기대하는 목표요. 공부만 잘하고 그냥 수학만 잘하는 그냥 이런 학생이 아니라 원만한 인격의 소유자가 되어 이 사회에 기여하는 학생, 그리고 그것을 도와주는 선생님. 그런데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우리가 다 하나님의 선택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동그라미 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구원하시고 제자 삼아 주신 우리 하나님께서, 기억하십시오. 저와 여러분들을 동그라미 치셨다. 그래서 내 인생이 생존만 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기여를 이 땅에 남기도록, 그러기 위해서 오늘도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명하시고 계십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러 자라는 영적 성숙을 우리에게 명하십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한다고, 우리가 자라가야 한다고. 그렇다면 이제 오늘 저와 여러분 영적 성숙을 고민하시지 않겠습니까? 내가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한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성숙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 주님의 일을 감당하고 싶습니다. 이 기도를 할 수 있다면 우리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자로 설 수 있을 것이며, 이 성숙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여, 그렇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나라에 기여하는 영적 성숙을 붙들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 은사를 발휘하는 삶, 놀라운 여러분 이 감동과 감격과 그리고 보람의 삶을 통하여 우리가 천사의 마음으로 우리가 온전케 하는, 주님께서 나를 온전케 하셨듯 나를 불러주신 공동체에 함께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온전케 하고 그리고 공동체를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평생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추운 날 타고 갈 교통을 허락하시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따뜻한 커피와 웃으며 인사할 동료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 하나에 감사드리오며 내가 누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다른 사람과도 누리기를 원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아버지를 알리고 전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은혜와 복을 나누게 하시며 이 일을 위해 주님의 특별한 은혜를 구합니다. 찬양과 감사가 넘치는 하루 살겠사오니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